안녕하세요. 오늘은 초장시간 녹음기 에이티 비 천 녹음기 설명드릴게요. 예, 완충해서 한 달간 녹음이 됩니다. 소리 감지로 녹음이 되고요. 육 핀 충전입니다. 육 핀 충전이고요. 어댑터 충전 가능하고요. 녹음하는 방법은 스위치 하나밖에 없어요. 스위치 그냥 오른쪽으로 밀면 화살표 보이죠? 오른쪽으로 밀면 끝이에요. 그 상태로 오른쪽으로 밀고 바로 갖다 어, 원하는데 장착해 놓으시면 한 달간 짱짱하게 소리 감지로 녹음이 됩니다. 그리고, 어, 녹음이 끝나면 스위치 반대 방향으로 꺼주시면 되고, 이어폰으로 직접 재생이 가능하고요. 이 스마트폰으로 재생도 가능합니다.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재생을 할 수가 있어요. 삭제도 가능하고요. 사용 방법은 엄청 간단하죠. 스위치가 하나니까 오른쪽으로 밀기만 하면 녹음이 시작이 돼요. 끌 때도 왼쪽으로 밀기만 하면 꺼져요. 초강력 자석을 이용해서 뭐 원하는데 부착해 놓고 한 달간 짱짱하게 녹음해 주시면 됩니다. 녹음 음질 기가 막히게 좋아요. 예, 대부분 요즘은 녹음기 구매하시는 분들 녹음기 스마트폰에 다 기능이 있죠. 그렇죠? 그런데 특수 녹음을 하는데 차량에서 녹음을 하고 싶어. 그런데 이런 스마트폰을 녹음기 켜놓고 스마트폰을 차에다 놓을 수는 없잖아요. 이 고가의 녹음기를. 이, 그래서 이런 특수 녹음기, 특수형을 차량에 두고 녹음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이 특수 녹음기, 차량 녹음기, 에이티 비 천 녹음기 적극 추천드립니다. 녹음기 한번 사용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